안녕하세요. 운세TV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5년 10월 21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0월 21일 쥐띠 올해 운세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천액성도로입니다. 이 천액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액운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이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게 천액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을 주의하셔야 되겠고, 각종 금전 관리라든지 또 일적인 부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문제가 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매사를 꼼꼼하게 살펴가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0월 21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산화도로입니다. 이 산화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길복궁의 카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복궁의 카드가 들어왔다는 것은 <clears throat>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성공하고 출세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는 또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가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활동하신 소띠분들 더욱더 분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호랑이띠 오늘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대모 들어옵니다. 이 대모의 카드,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예요. 이 아저씨는 모든 것을 다 실패하고 살던 고향, 살던 동네를 떠나서 타향으로 객지로 나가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고생을 할 거냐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같은 날은 철저한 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관리라든지 분실, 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일진까지도 오늘 파쌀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clears throat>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관계, 깨어지는 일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진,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8패 들어옵니다. 이 8패 카드 8번 실패를 뭐 뜻한다. 8가지를 실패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그것보다는 많은 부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실패가 예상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액운이 막 흘러내리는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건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특히 금전관리 중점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출관리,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고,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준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성과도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용띠 올해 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사관쌀 들어오네요. 이 사관의 카드. 속세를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 중이나 될까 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 사관이에요. 그래서 왜 중이 중이 될까? 속세에서 너무 많은 시련과 아픔이 있었다는 거죠. 이것은 다른 얘기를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 오늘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게 좋겠고요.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조금 여유롭게 매사를 이끌어가는 게 좋습니다. 일진 자체도 진의 원진입니다. 이 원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된다는 것이 원진입니다. 그래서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 관계라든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좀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 이건 구설시비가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때문에 말과 행동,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는 더욱더 신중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사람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용띠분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참 원만하게 잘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천액성 들어옵니다. 이 천의 카드. 뜻은 뭐 이 천해라는 것은 뜻은 괜찮은 건데, 여기서는 뜻보다는 이 그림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 앞에 친구가 뒤에 친구를 데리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근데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 없죠. 즉, 이 뒤에 친구는 지가 멀리 갈 것 같으니까 지팡이를 준비했어. 자기는 준비한 거예요. 근데 뒤에 친구한테는 준비하라고 안 한 거예요, 이 새끼가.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앞에 친구가 뒤에 친구를 꼬여서 데리고 나가는 거죠. 뭔가 이용해 보려고. 그래서 오늘 뱀띠분들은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또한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의 말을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철저하게 관리하고 꼼꼼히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사회 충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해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죠. 이런 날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말띠 오늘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천역성 들어오죠. 이 천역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 역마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clears throat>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은 바쁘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체력 관리라든지 스케줄 관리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반면 거기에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말띠분들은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말띠분들도 열심히 활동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양띠 오늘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월살 들어옵니다. 이 월살의 카드. 달을 보고 운다는 것이 월살이에요. 그래서 월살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 독수공박의 운세가 먼저 들어옵니다. 그 때문에 부부지간, 연인지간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고요. 또 대인관계까지 잘 살피는 자세가 필요하고 금전관리도 필요하지만 자신의 안전과 건강, 특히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만 일진이 오늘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원숭이띠 오래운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천파성 들어오죠. 이 천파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깨어짐을 뜻하는 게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더욱더 문제가 되는 건 금전관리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하죠. 지출관리라든지 분실, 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신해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닭띠 올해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천문성도로입니다. 이 천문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문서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요. 이 문서라는 것은 글자라든지 서류 이런 걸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관복을 입고 부모님께 절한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온도 들어오고 시험의 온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닭띠분들도 더 좋은 결과가 예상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이런 날은 무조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1일 개띠 올해 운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산하 들어옵니다. 이 산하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산하예요. 그래서 이렇게 산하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 또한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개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0월 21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귀에 들어옵니다. 이 귀의 카드. 이 귀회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인데요. 이건 횡재수를 뜻하는 거예요. 특히 횡재 중에서도 금전의 횡재가 들어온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의 횡재라는 것은 재물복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이 수익이 결실이 들어오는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진은 오늘 해이기 때문에 자형이 들어와야 돼서 이 자형이라는 것은 스스로 묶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이 스스로 묶인다는 것은 내가 자만한다든지 너무 방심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소지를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 형살은 갇힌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이 자형에서 좋진 않지만 이 자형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가 예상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안색과 길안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0월 21일이고 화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9월 초 하루에, 이제 음력으로도 9월 달에 접어들었습니다. 일지는 계해일 돼지띠날 대수에 해당하고요. 오늘의 길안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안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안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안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 하신 모든 일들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들어가겠습니다.